안녕하세요. 클라이밍TV 양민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클라이밍 하면서 기본 자세가 바로 매달리는 거잖아요. 우리가 잘못 매달려서 특히 많이 부상이 당하는 곳이 바로 어깨예요. 어깨. 어깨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예방할 수 있는 바르게 매달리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이밍장 가서 제일 먼저 배우는 삼지점 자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매달려요. 대부분 이렇게 매달리죠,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매달리면 안 돼요. 이렇게 매달리면 팔에서 몸통을 쭉 빠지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매달리는 게 아니고, 자, 가슴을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어깨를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긴장을 해주는 거예요. 등 쪽에다가. 그래야 이 어깨가 안 다쳐요. 이렇게 쭉 매달리라고 했다 이렇게 쭉 매달리면 어깨가 쭉 빠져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팔하고 어깨, 몸통하고 쭉 빠져 있는 상태예요. 거의. 팔을 피고 힘을 빼라는 것이지 이렇게 어깨를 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 몸은 어, 안쪽으로 끌어당겨서 이렇게 긴장을 주라는 거예요. 어깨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긴장을 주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안 다칩니다. 팔에 힘을 쭉 빼고 몸에다 힘을 주는 거예요. 몸에다가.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약간 긴장을 주는 거예요. 긴장을 이렇게, 이런 자세로 긴장을 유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매달리는 게 아니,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기, 이렇게 긴장을 유지하고 가고 다시 계속 이렇게, 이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긴장을 하라는 거예요. 긴장 이렇게 이 자세로 가고 다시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매달려서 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깨를 넣, 넣어주면서, 가슴을 넣어주면서 긴장을 주면서. 이해되시죠? 자, 가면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어깨 여기다 긴장을 주는 거예요. 일선에 계신 지도하시는 분들이 꼭 이렇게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안 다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쭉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긴장 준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코어에도 도움이 되고 어깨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배워보신 것처럼 매달리는 것이 가장 기본인데 기본적인 동작에서 많은 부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게 누적돼서 결국은 부상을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클라이밍의 시작, 매달리는 것부터 제대로 배우고 안 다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관절 중에서 가장 가동 범위가 넓은 관절 중에 하나가 바로 어깨예요. 그래서 어깨는 부상도 그만큼 잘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매달리기로 앞으로 부상 없이 클라이밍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